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재명이 그 심리적으로 본질적인 거짓말쟁이라는 그 증명을 이재명이가 에스엔에스에 쓴 법정으로 향하는 아내라는 글을 통해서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거짓말에 대해서 조금도 거리낌이 없는 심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속이는 상대에 대하여 깔보는 듯이 자신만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논리에도 맞지 않아 상대가 눈치챌 것 같은데라는 두려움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이 자주 비유하는 펜싱 국가대표 선수 남현희에게 여자이면서 남자라고 속인 전청조를 이재명과 비유하는데 둘 다 천성적으로 사기꾼이라는 디엔에이를 타고났다. 이런 입장에서 북두시민혁명군은 이재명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편지 내용 에스엔에스에 이재명이 공개한 법정으로 향하는 아내라는 글의 내용을 지적해 봅시다. 우선 제일 첫머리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난한 청년 변호사와 이런 말이 있어요. 이 두 개가 말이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잖아요. 한국에서는 미래가 촉망되는 직업 중에 하나이고 청년 시절에도 영감이라는 소리를 들을 만큼 권세를 부리는 최고의 직장인데 가난한 이란 거짓말을 떡하니 써붙여 놓고 있습니다.
가난한 변호사라는 말은 미국에서는 통하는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미국은 변호사가 우리 운전면허증처럼 일정한 자격이 되면 누구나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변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쉽게 말하면 경쟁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로 말하면 명문 로스쿨 대학을 나오지 않은 변호사들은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가난한 변호사들이 입신 출세를 하게 되면은 청년 시절 가난한 변호사로서 이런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국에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이가 얼마나 뻔뻔한 사람이냐 하면은 이 글의 중간쯤에 이런 말이 있어요. 자기가 이제 시장과 변호사를 할 때 그 고난을 설명을 한다고 이런 말을 써놨습니다. 똑같은 페이지에 있는 거예요. 변호사보다 금전적인 보상이 작은 시장 도지사로 혜경궁, 이재명의 배우자 혜경궁이 고생해놨다는 글을 떡 올려놓고 있는 그 철면피를 보이고 있습니다. 청년 시절에는 가난했고 또 정치인으로서 성공한 시장이나 도지사일 때는 변호사보다 봉급이 작아서 그 혜경궁이 고생하고 자기도 고생했다는 이런 이중적인 글을 똑같이 올려놓고 있어요. 그, 그러면서 그 가난한 변호사라는 첫머리에 뒤에 서술이 어떻게 돼 있냐 하면은, 그래서 그 가난한 변호사와 결혼을 해가지고 팔자에 없는 월세살이를 했다고 하면서 혜경궁이 부유했다 하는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즉 변호사에게 열쇠를, 즉 변호사에게 열쇠 세 개를 가지고 결혼한다는 속설을 이야기하면서 고생했다는 거짓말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부유한 혜경궁이 그 월세살이 안 해도 될 만큼 집안이 풍족한데 이런 고생을 한다고 하면서 거짓말을 늘어놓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변호사가 그 다음, 그 다음 줄이 또 어떻게 돼 있나 하면은, 그러면서 변호사가 먹고 살기 어려운데 시민운동을 한다는 거짓말을 아무 양심 없이 하고 있습니다. 성남 비제이, 성남 피제이 조폭, 성남 피제이파 조직폭력배 법무담당 행동대원이었던 것은 언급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변호사가 시민운동 단체에서 먹고 살기 어렵다라는 말은 시민운동 단체를 해본 사람은 누구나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시민운동에 뛰어드는 변호사는 그 시민단체에 뒷돈도 좀 대면서 자기들의 출세를 할까 권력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그 시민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민운동이라든가 정치에 대해서 조금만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이재명이 거짓말을 한다는 것을 누구나 이야기할, 누구나 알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또 써놓은 말이 금가락지도 하나 챙겨주지 못하는데 하면서 그 변호사 마누라의 명품 가방을 떡 들고 다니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이야기하지 않아요. 또 무슨 말을 합니까? 금반 누르던 부잣집 딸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의 그 부당한 것을 노리거나 기대지 않았다고 합니다. 성남시장 시절, 도지사 시절 기사 딸린 차, 차를 타고 다닌 것은 부당, 부당한 것을 떠나 불법한 것인데도 이런 거짓말을 아주 뻔뻔스럽게 늘어놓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다시피 금세기의 사기꾼, 여자가 남자라고 속인 전청조하고 똑같은 그런 디엔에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범죄를 뻔뻔스럽게 폭로하고 있습니다. 남편 업무를 지원하는 잘 아는 비서에게 사적 음식물 심부름시킨 것이 죄라면 죄다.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공무원을, 아니 개인적인 회사에서도 그 사적으로 그 조그만 정원을 관리하라든가 업무에 벗어난 그 공장 주변에 잔디를 골라라 해도 지금 불법이니 부당행위니 갑질이라고 이렇게 비판을 받고 있는데 남편 일을 돕는 비서가 왜 집에까지 음식물 배달을 해야 합니까? 전적으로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공무원을 음식물 심부름시키고 비서로 부리고 몸종으로 부린 것은 아주 조그만한 사적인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국민들이 거기에 그런 선동에 속을 것 같다고 이재명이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게 용서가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공무원에게 사적 심부름 시킨 것이 미안해서 음식물 값도 주고 거기다가 심부름값을 올려줬다. 용돈 삼아 심부름값을 줬다고 이재명이가 그 법정을 향하는 아내라는 그 내용에 뻔뻔스럽게 그 자기가 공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 한 번도 법인카드를 본 적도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혜경궁이 왜 법인카드를 봅니까? 이재명이 너에게 몸종을 보낼 테니 그 몸종이 법인카드를 가지고 있으니 너는 무한정으로 써라. 이렇게 막 그 혜경궁에게 말해줄 건데 왜 그 법인카드를 보자고 합니까? 가서 무한정으로 쓰면 되는데, 이런 뻔뻔한 짓을 이재명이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들은 그 법인카드를 쓴 적이 하나도 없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그 법인카드의 내역은 뭡니까? 그러면 돈을 줬는데 배소연이 착복했다는 말입니까? 배소연이 그 혜경궁이 주는 돈은 자기가 스스로 착복을 하고 경기도 법인카드를 마음대로 썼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들의 어떠한 그 일반적인 상식에 부합을 합니까? 그런데도 이재명이는 뻔뻔하게 그렇게 에스엔에스에 공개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이는 뭐라고 했냐 하면은 오지랖으로 당랑거철 행각이, 오지랖으로 사회의 거대 불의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랑거철의 그 사마귀가 수레를 이기려고 하는 그런 행각을 했다고 하는데, 그동안에 이재명이 한 거는 검사 사칭, 그리고 여배우와 불륜하고 형수에게 부부간으로 쌍욕을 하며 조롱하며 자기들이 한 일은 모두가 시민운동이고 불의를 막으려고 한 행동이며 천사가 한 일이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섯 줄을 읽었는데 한 기절도 진실된 말이 없고 모두 거짓말의 나열이나 자세히 분석할 필요조차도 없는 그 범법 행위를 스스로 범죄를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글을, 이 글을 근거로 검찰에서는 이재명의 여죄를 다시 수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떻게 해서 법인카드를 안 받, 안 봤는데, 본 적도 없는데 배소연이 그 법인카드를 쓰게 되었는가? 그리고 그렇게 쓰게 된 것을 묵인한 경기도지사는 무엇을 했는가? 혹은 담당 공무원은 무엇을 했는가에 대해서 수사를 해줄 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은 검찰에다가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내의 반대로 자기 마음대로 선거에 출마했다는 둥, 시장 도지사였지만은 변호사 때보다 보수가 작다는 둥, 온갖 거짓말과 앞에 말과 다른 말들을 막, 마구마구 늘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지사와 시장의 봉급이 변호사 봉급이라 보다 작다는데 그 가난한 변호사, 가난한 청년 변호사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도지사보다 더 잘 벌었다는데. 그러면서 시장 도지사의 봉급이 그 자기 삶의 고생의 길이라고 말한다 하면은 도지사와 시장의 밑에 직급의 공무원들의 생활에 대해서는 이재명이가 왜 한마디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자체가 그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거짓말을 시키냐 하면은 대선에서 패배한 후 본격적인 보복이 시작됐다고 하는데 이, 이것 또한 거짓말입니다. 대선 때 이재명이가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선거에 지면은 감옥에 갈 것이라고 하는 둥 동정표를 호소를 했고, 이래 손칼로 자기 목을 이렇게 하는 시늉을 하면서 자기가 곧 죽을 때가 다 됐으니 좀 지지를 해달라고 하는 이런 유세를 한 것을 보면은 이재명 자신도 죄를 많이 지었고 대선이 끝난 후 패배하면은 벌을 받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패배할 줄은 몰랐기 때문에 이런 신용을 하고 나는 감옥에 간다라는 이런 많은 그런 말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또 그 밑에다 뭐라 써놨나 하면은 동네 건달도 가족을 건드리지 않는다는 말이 맞아요. 동네 건달도 그 마누라를 건드릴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 동네 건달이 건달의 상대로서 상대를 하면은 마누라나 여자나 건드릴 겁니다. 즉 이재명의 배우, 배우자 혜경궁도 그 몸종을 마음대로 부리면서 법인카드를 쓴 범죄자이고, 아이들도 성매매를 했다든가 도박을 했다든가 등의 이런 혐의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 검사라든가 검찰에서 그 사람들을 수사하려고 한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이재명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은 마수에서 벗어났다 이런 말을 했는데 아이들이 마수에서 벗어난 게 아닙니다. 검찰의 입장에서 그 범죄 가족, 모든 가족을 범죄를 가지고 수사를 하려고 하니까 이 정말로 참 처량하고 한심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애들은 미루어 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네 건달이 건달과 싸우다가 마누라를 건드리는 게 아니고 그 건달들이 볼 적에 자기들하고 똑같, 똑같이 못살게 굴고 범죄자니까 그 마누라와 아이를 건드리는 겁니다. 그게 거짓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생각, 써놨느냐 하면은 혜경궁이 수치스럽고 억울하고 힘들다고 했는데 법인카드 마음대로 쓰고 공무원을 몸종으로 부리고 이런 일에 무엇이 억울하고 수치스럽나, 여기에 대한 그 죄에 대해서 벌을 받아야 된다는 이런 반성을 해야 되지 뭐가 억울하냐 이겁니다. 이 거짓말이라는 게 전부 다 거짓말로 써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선본날에 대한 기억을 쓰면서 그때부터 사랑하고 없으면 못 살 사람이라고 하면서 뭐 몇 년도 가지 않아서 여배우와 불륜을 저지르는 것이 밝혀졌고 애첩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도 주변에 떠돌고 있습니다. 이름이 김현지라는 둥 이재명 주변에 실권을 가진 애첩이 있다는 등의 소문이 지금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버젓이 선본날 이후부터 하루도 없으면 못 살 사람이라고 버젓이 거짓말을 써놓고 있습니다. 이 전체 글에서 한 줄도 거짓말이 아닌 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지지자들에게 감정적으로 호소하며 범죄자 혜경궁은 천사이고 자신은 권력에 탄압받는 독립투사라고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글로 국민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기로 구치소에 갇힌 전청조가 같이 갇혀 있는 수형자들에게 사기를 치는 것과 똑같은 그런 자범 디엔에이가 넘치는 사기꾼의 행태입니다. 지금은 이재명이가 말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인터넷이 없는 시절에는 이재명이에 대해서 속을 사람이 있겠지만은 지금은 인터넷에 이재명이라는 글자를 딱 치면은 이재명이가 지금 말한 모든 것이 거짓말이라는 게 당장에 밝혀집니다. 결국 국민들은 이 글을 읽고는 더욱 경악할 거라고 믿습니다.
사기꾼은 거짓말을 과감하게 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주변에 떠도는 말을 이재명이 그 자범 디엔에이로서 국민에게 표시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 거짓말에 대해서 조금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재명이 그 법정을 향하는 아내라는 이런 글을 분석함으로써 그 글 내용이 하나도 진실이라든가 오늘의 현실을 적어놓은 글이 아니고 이 자기 지지자들을 속여가지고, 왜 반대편은 그런 말에 속지 않으니까 그 지지자들에게 감정적으로 호소하면서 눈앞을 가리려는 또 하나의 사기이고 거짓말을 늘어놓고 있다는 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이 한 줄 한 줄 따져보면서 증명을 한 겁니다. 그 전체, 전체 줄 하나에 하나도 이재명이의 진실 혹은 현실이 하나도 반영되지 않았고, 않았고 전부 거짓말이다. 이런 말을 전하여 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